안녕하세요. 삶의 휴식과 에너지를 주는 요가, 처음 만나는 요가 황아영입니다. 흔히 요가를 여성들의 운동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요가원이나 여성 회원이 대부분인 요가센터 분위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요가는 여성만을 위한 운동이 아니고 남녀 구분 없이 필요한 운동인데요. 특히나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근력 운동 위주의 운동을 많이 하는 남성의 경우 가벼운 요가로 스트레칭을 해주면 더욱 좋습니다. 황아영의 처음 요가, 오늘은 특별히 남자분들에게 좋은 요가를 준비했는데요. 그럼 심신의 안정을 돕는 명상부터 하고 요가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명상은 내 몸과 마음을 치유해 줄 수 있는 치유 명상 시간입니다. 자, 눈을 감고 편안하게 따라해 보실 건데요. 이번 시간만큼은 편안하게 누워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지만 누울 수 없는 환경이실 때는 의자에 앉아서 몸을 기대 주신다던가 아니면은 최대한 어딘가에 기댈 수 있도록 벽에 기대서라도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눈을 감고 편안하게 누워주십니다. 자, 누워주셨다면 온몸에 있는 힘을 완전히 풀어주시고요. 손등을 바닥으로 떨어뜨려 놓고 다리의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세요. 자, 내 몸이 굉장히 무겁게 느껴질 만큼 바닥 쪽으로 쭉 가라앉는 것을 느껴봅니다. 그 상태에서 편안하게 호흡해 볼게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온몸에 있는 긴장감이 모두 풀어짐을 느껴보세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내 몸이 가벼워짐을 느껴보세요. 내 몸은 마치 깃털같이 가벼워져서 구름 위를 둥둥 떠다니는 것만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목소리에 집중해서 따라옵니다. 우리 감은 눈 앞에 펼쳐진 검은 스크린 위에 아주 큰 크리스탈 볼을 하나 떠올리세요. 그 크리스탈 볼 안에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아주 큰 크리스탈 볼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나는 그 크리스탈 볼 안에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누워줍니다. 그 안은 매우 따뜻하고 편안합니다. 누군가 나를 어루만져주고 감싸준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자, 그 크리스탈 볼 안에서 호흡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호흡을 한번 할 때마다 황금빛 안개가 크리스탈 볼 안을 천천히 가득 메워줍니다. 아주 자글자글하고 작은 그리고 고운 입자의 아주 작은 안개입니다. 이 안개가 크리스탈 볼을 가득 채우는데 나는 그 기분이 매우 좋게 느껴집니다. 이 부드러운 크림색 안개는 내 몸과 마음을 치유해줍니다. 천천히 들이마시는 호흡에 이 크림색 안개가 내 머릿속에 가득 채워지고 내쉬는 호흡에 머릿속에 있는 모든 잡념과 부정적인 생각들이 이 크림색 안개와 함께 몸 바깥으로 빠져나갑니다. 내쉬는 호흡에 언제 생겼는지도 모르겠는 새까맣게 타버린 나의 상처들도 이 크림색 안개가 함께 가지고 나가줍니다. 그 속에서 편안하게 호흡을 가다듬어요. 숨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눈을 천천히 떠주실게요. 자, 몸이 조금 더 치유되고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셨나요? 이제 요가 수련 시작할게요. 자, 이번 시간은 맨즈 요가, 남자분들을 위한 요가 동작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남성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요가 동작 범위 내에서 조금 힘든 동작들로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남성분들한테 최대한 좋은 동작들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일단 첫 번째 자세로 제가 스콜피온 자세를 알려드릴 건데, 남성분들은 고관절 쪽이 굉장히 뻣뻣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사실은 되게 앉아서 일하는 시간도 많고 그리고 맨날 근력 운동을 해서 많이 타이트할 텐데도 불구하고 사실 이쪽을 많이 풀어주는 동작을 안 해서 계속 계속 더 뻣뻣해지고 조금 더 근육통에 시달리고 이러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것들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풀어줄 수 있는 동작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매트에 테이블 자세로 엎드려 주실 거예요. 자, 내 어깨 밑에 손목이 오고 그리고 골반 밑에 무릎이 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내 발 앞꿈치를 매트를 콕 찍어내 주십니다. 자, 그리고 저희 down dog 자세 많이 해보셨죠? 견상 자세. 이 상태에서 무릎을 펼쳐내며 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실 거예요. 시선은 무릎과 무릎 사이를 바라보실 거고요. 자, 일단 견상 자세에서 한번 먼저 내 몸을 지그시 풀어주실 거예요. 우리 발 뒤꿈치 떨어지시는 분들 있을 텐데 괜찮아요. 그러면 차라리 무릎을 살짝 구부려 놓고 가슴을 무릎 쪽으로 밀어내시면서 시선은 바닥을 바라보시면 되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발 뒤꿈치까지 바닥으로 완전히 대어주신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매트 밀어내고 꼬리뼈 천장으로 끌어올리고, 자, 그리고 겨드랑이를 서로 바깥쪽으로 쭉 밀어내시면서 여기에서 호흡 3번 정도 머물러 볼게요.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고. 자, 이제 가능하시다면 그대로 우리 오른 다리를 천천히 위쪽으로 쭉 뻗어 올려주실 거고요. 여기에서 무릎을 구부려 놓고 골반을 완전히 열어주실 거예요. 자, 이 자세를 하시다 보면 남성분들 고관절이 뻣뻣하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10초 정도 머물러 볼게요. 하나, 둘, 골반 더 열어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 뒤꿈치 떨어져도 괜찮아요. 여덟, 아홉, 열에 다시 쭉 뻗어내셨다가 그대로 떨어뜨려 놓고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려서 무릎을 바닥으로, 그리고 아기 자세에서 잠시 휴식하셨다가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셔서 내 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돌아오셨을 때 손목 아프신 분들은 손목 한 번씩 풀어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잠깐 휴식하셨다가 아마 지금 저는 선생님이니까 되게 안 힘들게 하지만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지금 살짝 이거 하나 했는데도 정말 막 땀이 삐질삐질 나고 진짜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 다리 한 다음에 잠깐 휴식하시면서 손목도 풀어주셨다가 바로 반대다리도 같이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테이블 포즈로 돌아오시고요. 그리고 발 앞꿈치 디뎌서 down dog 견상 자세에서 아까처럼 호흡 3번 정도 머물러 주셨다가 이번엔 반대발 왼다리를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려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리시면서 골반을 더 깊게 열어내고 스콜피온 자세에서 머물러 줍니다. 마찬가지 10초 한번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으로 매트 더 밀어내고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다시 천천히 무릎 펼쳐내주셨다가 그대로 다리 떨어뜨려 내주시고요. 자, 발 뒤꿈치 들어 올리셔서 무릎과 발등 바닥으로 떨어뜨려 놓고 아기 자세에서 호흡하셨다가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며 내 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돌아오셨을 때 아까처럼 손목 한 번씩 풀어주시면 돼요. 자, 이 자세를 통해서 우리 뻣뻣해진 고관절을 풀어줄 수 있고 down dog 자세를 할 때 등 근육하고 하체 근육까지 풀어줄 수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 이거 보고 매일매일 하셔도 정말 좋은 동작이에요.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동작은 되게 유명한 동작이에요. 사실 이름은 잘 모르시겠지만 메뚜기 자세라고 해서 올드보이에서 유지태 씨가 이제 다리를 이렇게 위까지 쭉 올리는 동작이 있었잖아요. 이제 그 동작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유지태 씨가 이렇게까지 올린 거는 정말 정말 힘든 동작이고요. 바닥에서 조금만 떨어뜨려도 조금만 더 높이 올라가도 엉덩이하고 등 근육에 힘이 다 들어오면서 복부 전체에 힘이 많이 들어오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너무 위까지 올리지 않으셔도 괜찮으니까 적당한 수준까지 올리셔도 되니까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매트에 엎드려 주세요.
자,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턱을 이렇게 바닥 쪽으로 대어 주실 거고요. 그런 상태에서 우리 양손을 안쪽으로 모아주세요. 손을 안쪽으로 이렇게 손바닥을 짚어서 반대쪽도 손바닥을 짚어서 안쪽으로 모아줍니다. 자, 모아주셨다면 다리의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올라갈 때 너무 다리가 양옆으로 이렇게 벌어지지 않도록 살짝만 이렇게 다리 넓이를, 골반 넓이를 계속 유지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턱을 바닥으로 대어주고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다리를 위쪽으로 이렇게 들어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들어 올리시다 보면 엉덩이 근육에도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엉덩이 근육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팔뚝까지 힘이 정말 많이 들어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방법을 몰라서 아예 잘 다리를 못 들어 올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럴 때는 상체를 누군가가 위에서 이렇게 뚝 누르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상체에 갑자기 힘이 풀려서 다리를 이렇게 같이 들어 올리려고 하면 절대 들어줄 수가 없고요. 상체를 누가 누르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최대한 이렇게 밀착시켜 놓고 그 상태에서 다리를 위쪽으로 들어 올려주셔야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자, 턱을 바닥 쪽으로 콕 찍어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다리가 너무 심하게 벌어지지 않도록 위까지 쭉 들어 올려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더 가능하시다면 그대로 다리를 위쪽으로 쭉 끝까지. 가능하시다면 다리도 위쪽으로 뻗어내 주시면 돼요. 자, 그대로 다시 떨어뜨려 놓고 내 자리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꼭 저희가 하는 것만큼 완전히 위까지 뻗어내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지금 저도 하니까 정말 힘든데 이거는 수련이 정말 많이 돼서 허리에 힘도 생기고 엉덩이에 힘도 생겼을 때 여기까지 오시면 되고, 가능하시다면 한 이 정도만 들어주셔도 충분히 자극을 느끼실 수 있어요. 여기에서 더 가능하실 때 점점 더 들어 올리셔서 끝까지 뻗어내시면 되고요. 다리를 접어서 여기까지 완전히 내려오셔도 괜찮고요. 자, 다 되셨다면 양손 가슴 옆쪽을 짚어내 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요. 가슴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내시면서 호흡을 유지하실 거예요. 호흡 마시고 숨 내쉬고 그대로 다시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시면서 내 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 자세를 하실 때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것을 한 30초 정도 유지해 주시면 되고요. 유지하셨다면 그 다음에 다시 반드시 아기 자세로 돌아오셔서 우리 등이나 척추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동작은 남성분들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 제가 주변에 남자친구들한테 듣는 소리가 나 어깨가 되게 아프다, 목이 너무 아프다 이런 소리를 정말 많이 들어요. 상체가 진짜 많이 굳어있다는 그런 소리를 많이 듣는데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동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실 때 남성분들의 경우 어깨가 넓어지려고 어깨 운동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적당한 스트레칭이 섞이지 않으면, 운동 전후에 스트레칭이 들어가지 않으면 근육이 너무 타이트해져서 사실 상체에 되게 움직임에 제한을 두는 경우가 많고 그것 때문에 부상을 입는 경우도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효과적인 요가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다리를 구부려서 테이블 포즈로 이렇게 와주시고요. 다리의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십니다. 자, 벌려주셨다면 우리 오른 다리를 옆쪽으로 이렇게 뻗어내주시고요. 우리 왼손을 오른발 안쪽으로 깊숙하게 밀어 넣어 주실 거예요. 오른손 안쪽으로. 자, 밀어 넣어 주셨다면 천천히 오른손도 같이 위로 뻗어주세요. 자, 뻗어주셨을 때 우리 정수리, 뒤통수 부분을 이렇게 바닥 쪽으로 눌러주시고요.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오른손을 같이 양옆으로 쭉 열어내 주십니다. 자, 이렇게 열어내면 어깨가 굉장히 시원하게 풀리면서 이 대흉근이라고 하는 가슴 근육까지 쭉 늘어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서 한 호흡 3번 정도 머물러 볼게요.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고.
천천히 다시 손바닥을 짚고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우리 어깨만 풀지 않고 이렇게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안쪽으로 쭉 밀어내시면서 우리 내전근, 다리 안쪽 근육까지 시원하게 풀릴 수 있도록 여기에서 3초 정도만 더 머물러 주시면 돼요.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다시 돌아오셔서 이번에는 반대발 해볼게요. 자, 마찬가지 똑같이 테이블 포즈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왼다리를 옆쪽으로 쭉 뻗어놓고 오른손을 왼쪽 팔 안쪽으로 깊숙이 넣어줍니다. 자, 넣어주셨다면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왼손을 위쪽으로 뻗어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바깥쪽으로 활짝 열어주세요. 자, 이 동작을 통해서 지금 느끼시겠지만 어깨와 가슴까지 활짝 열림과 동시에 우리 등 근육도 시원하게 풀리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남성분들한테 정말 추천을 많이 해드리는 동작이에요. 호흡 3번 정도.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고. 그대로 다시 손바닥을 짚고 내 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자, 돌아오셨을 때 다리 안쪽에서 깊숙이 밀어내며 3초 정도 머물러 볼게요. 자, 내전근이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셋, 둘, 하나. 자, 다 되셨다면 다시 천천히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아기 자세에서 휴식하셨다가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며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남자를 위한 맨즈 요가 마지막 동작입니다. 일단 비라바드라 자세를 만들어 주실 건데요. 다리의 넓이를 어깨 넓이 2배 정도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우리 오른발 먼저 90도를 이렇게 열어주세요. 자, 열어주셨다면 무릎을 구부리셔서 무릎 밑에 발목이 올 수 있도록 90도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양손을 옆쪽으로 펼쳐서 시선은 오른쪽 손을 바라봅니다. 자, 사실 이 자세만 하더라도 허벅지부터 시작해서 복부에 힘이 단단하게 들어오는 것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우리 남성분들의 경우 일단 근력이 여성분들보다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깊은 옆쪽 스트레칭을 통해서 근력도 자극하면서 스트레칭까지 될 수 있는 동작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양손 옆으로 펼쳐놓고 비라바드라 자세에서 한 10초 정도 머물러 주실 거예요. 호흡 3번 해볼게요. 하나, 내쉬고 어깨 귀하고 멀리 떨어뜨려 놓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를 좌측으로 주시면서 손을 짚이는 부분에 엉덩이 짚으셔도 되고요. 무릎 짚으셔도 되고 더 밑에 짚으셔도 괜찮아요. 나의 가능한 가동 범위만큼 내려가시면 돼요. 내려가셔서 리버스 워리어로 바로 들어갑니다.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면서 어깨를 활짝 열어주실 거예요. 자, 이때 제가 옆쪽으로 내려가라고 말씀드리면 같이 우리 오른 다리까지 쭉 펼쳐지면서 이렇게 내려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 느낌에 오른쪽 다리를 누가 이렇게 잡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여기서 절대로 이렇게 펼쳐지지 않아요. 90도를 계속 유지를 해놓고 그 상태에서 내려가 주실 건데 내려갈 때도 이렇게 몸통이 앞쪽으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내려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시선은 확실하게 천장을 바라보시고요. 내 오른쪽 겨드랑이를 천장으로 보여준다는 느낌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시선 천장 바라보면서 겨드랑이를 천장 쪽으로 쭉 밀어내고 내 가슴, 심장 부분을 돌려서 천장을 바라보게 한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5초 더 머물러 봅니다. 5, 4, 3, 2, 1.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손 뻗어놓고 내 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천천히 무릎 펼쳐내서 다리 닫고 반대쪽도 같이 해볼게요. 반대쪽 왼발 90도 열어주시고요. 무릎 90도, 양팔 옆으로 펼쳐서 시선은 좌측을 바라보시며 잠시 호흡을 유지합니다. 하나, 내쉬고 어깨 귀하고 멀리 떨어뜨려 주시고요. 둘, 마시면서 복부 팽창됐다가 내쉬면서 다시 줄어들고 마지막 셋, 마시면서 팽창, 내쉬면서 조금 더 깊은 아사나 만들면서 줄어들고. 좋아요. 자, 여기에서 이제 상체 자체를 우측으로 살짝 주시고요. 우리 다리 짚이는 부분을 짚어서 우리 심장 쪽을 천장을 바라보게 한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내려가서 뻗어내주세요. 자, 앞에 있는 왼무릎 펼쳐지지 않도록 90도 계속 유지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5초 더 머물러 볼게요. 5, 4, 셋, 둘, 하나. 자, 손 위쪽으로 뻗어내셨다가 복부의 힘으로 그대로 올라오셔서 다리 닫아주고 손 떨어뜨려 놓고 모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남성분들한테 좋은 맨즈 요가 동작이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우리 짐볼을 통해서 엉덩이하고 허리 쪽을 굉장히 예쁘게 가다듬어 줄 수 있는 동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동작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짐볼을 앞쪽에다 두신 상태에서 복부 쪽에다가 짐볼을 대어주고 그대로 앞쪽으로 완전히 내려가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바닥을 짚어주실 거예요. 자, 짚어주셨다면 조금 더 깊숙이 내려가셔서 가슴하고 바닥하고 가까워지도록 만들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다리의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무릎을 이렇게 구부려 주실 거예요. 자, 구부려 주신 상태에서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쭉 위쪽으로 뻗어 올려줍니다. 다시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앞으로 다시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앞으로 올라갈 때 엉덩이하고 허리 쪽에 자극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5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5. 자, 올라갈 때 무조건 엉덩이에 힘이 조여지는데요. 내려갈 때도 힘을 풀지 않고 내려갔다가 조인 힘 그대로 올라오시면 돼요. 자, 휴식하실 때는 그대로 내려가셔서 내 자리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자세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로 반복해서 3세트 유지하시면 됩니다. 영화 올드보이에서 배우 유지태 씨가 보여준 흐트러짐 없었던 요가 동작 기억하시나요? 당시 고난도 요가 동작으로 관객의 관심을 집중시켰는데요. 오늘 배웠던 요가 동작, 메뚜기 동작이었습니다. 특히 남자를 위한 요가는 힘과 유연성을 길러 남성의 몸을 더욱 매력적이게 만들어주는데요. 특히 남성분들 오늘 배운 맨즈 요가, 평소 꾸준히 실천하셔서 건강미 넘치는 탄탄한 몸매의 주인공이 되세요. 일상에 지친 하루, 처음 만나는 요가, 잠시나마 자신에게 집중하고 힐링이 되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